안녕하세요, 교사 여러분. 오늘은 참된 교회로 돌아오라 제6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교회의 두 번째 표지인 성례에 관련되어서 여러분과 함께 나누게 될 텐데요. 여러분, 성례라고 하는 이미지가 어떤 이미지로 이제 있는지 모르겠어요. 자, 여러분 보시면 외적 표지로서 두 번째가 이제 성례죠. 그러면 이 성례라고 하는 경우도 이제 보이는 외적인 표지라는 것이겠죠. 자, 그러면 어떤 의미로 성례가 외적인 표지인가를 먼저 보는데요. 자, 먼저 믿는 자를 공동체 안에 참여하게 하는 두 표지. 자, 그러면 이 두 표지라는 것이 성례 안에 뭐가 있을까요? 세례와 성찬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공동체 안에 참여한다는 의미는 뭐냐면, 교회에 몸된 성도로, 신자로 들어오는 하나의 표지라는 말이죠. 자, 그러면 교회가 교회냐 아니냐에 대한 이 표지는 이게 성례가 정당하게 시행되느냐 되지 않느냐 문제. 여러분, 선교단체에서는 성례를 할까 안 할까요? 예, 하지 않습니다. 못하죠. 이제 교회만 가능해요. 그래서 이제 선교단체를 바로 이제 파라처치라고 해요. 교회 옆에 있는 것이라 해서 파라처치라고 하죠. 자, 그게 교회의 가장 큰 특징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 성례라고 하는 것은 바로 정당한 시행인데 누가 하느냐 이거죠. 여러분, 어떤 대형교회 목사님이 아이디어를 내서 성례를 만든 건가요? 그렇지 않죠. 누가 제정하신 거죠? 예수님께서 제정하신 거고, 또 고린도 교회라든지 또 이렇게 초대교회 보면 그 예수님 명령에 따라 성례를 시행을 했어요. 자, 여러분, 그러면 우리가 말하는 성례는, 개혁교회 성경에서 말하는 성례는 두 가지죠. 근데 여러분, 로마 가톨릭 교회는 몇 가지예요? 칠성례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 결혼식과 장례식은 여기 말하는 성례에 들어갈까요? 예배에 들어갈까요? 우리는 지금 이제 장례식이나 결혼식 같은 경우를 뭐 어찌 보면 이렇게 엄중한 예배로 인식하기도 하고 또는 성례처럼 인식을 해요. 그렇지 않습니다. 예, 하나의 그 예식으로서의 남아있는 거고요. 우리는 오로지 두 가지 성찬 또는 세례라고 하는 예식만 있어요. 자, 그러면 이 성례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구원의 조건 또 구원의 효력이 있을까요? 로마 가톨릭 교회는 유아 세례를 주고 또 성찬이 구원의 효력이 있다는 것으로 얘기를 하지만, 우리가 성찬 자체가, 세례 자체가 구원의 조건이 되지 않죠. 성찬을 받고 세례를 받았다고 구원을 받는 게 아니에요. 자, 그러면 세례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죠? 이게 물로 베푸는. 자, 그럼 왜 세례를 베푸는데 뭐 포도주로 베풀 수도 있고 콜라나 사이다로 베풀 수도 있는데 물로 베풀까요? 물이라고 하는 것은 상징적 의미로 씻음, 회개의 의미가 있죠. 그래서 세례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과 함께 죽고 홍해바다를 들어갔다가 다시 나오는 죽고 사심에 대한 것의 의미가 있고, 성찬이라고 하는 것은 세례받은 사람이, 구원받은 사람이 함께 가족으로서 식탁의 공동체에 들어오는 걸 말해요. 그러면 세례 없이 성찬에 참여할 수 있나요? 없죠. 그래서 여러분, 세례라는 조건이 있어야 성찬에 참여할 수 있어요. 거룩한 교회의 몸이 되어야, 성도 신자가 되어야 함께 성찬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거룩을 위해서죠. 자, 그러면 이 성례라고 하는 것은 또한 말씀과 분리될 수 없어요. 이 말의 의미는 뭐냐면, 항상 순서가 어떻게 돼요? 성례를 먼저 합니까? 말씀, 복음 설교를 먼저 해요? 예, 복음 설교가 먼저 있은 뒤에 성례를 하죠. 말씀은 뭐죠? 들리는 설교. 성례는 뭐죠? 눈에 보이는 설교. 그래서 성찬을 하거나 성례를 할 때 어떻게 해요? 눈을 뜨고 성찬, 성례를 하는, 세례를 하는 이 장면을 눈을 뜨고 봐야 해요. 예. 그러니까 우리는 그래서 눈에 보이는 설교다, 성례라고 하는 그 정의를 우리는 정확하게 됩니다. 하이델베르크 요리 문답 또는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대요리 문답에 그렇게 규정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 성례라고 하는 것은 이 교회에 주는 은혜의 방편이기도 한데, 왜냐하면 우리가 교회 안에 힘을 얻고 실제적인, 영적인 실제적인 힘을 얻고 또 은혜를 누리는 가장 중요한 효과적인 은혜의 수단이 바로 성례. 그래서 여러분, 말씀과 성례는 동일한 조건이죠. 말씀이라고 하는 것은 뭐 한 설교자의 은사 또는 특별한 사람에 의해서 세워지는 설교자가 있지만, 이 성례라고 하는 것은 누구나 다 공평하게 함께 참여해요. 이 목사라고 또는 뭐 장로라고 특별하게 이 성례에서 예외가 있거나 제외되거나 뭐 더 많은 특권을 누리는 게 아닙니다. 누구나 다 똑같이 성도로서 성찬에 참여하게 됩니다. 성찬의 식탁을 경험하죠. 오늘날 여러분, 이 찬양이라고 하는 것이 오히려 은혜의 방편에 더 이렇게 나은 것으로 이해가 되고 있는데, 우리 개혁교회 전통에서 보면 성례라고 하는 것이 정확한 은혜의 방편의 도구라는 사실입니다. 자, 그러면 세례는 회개와 분리될 수 없다. 이 말의 의미는 뭔가? 우리가 이 세례문답 교육이 그래서 중요합니다. 세례문답 교육을 통해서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다, 죄인이었다. 이 세례를 통해서 오늘 내가 외적인 씻음을 받는다 하는 외적으로는 내가 이런 죄 씻음을 받는다는 표시, 공적으로는 사람들 앞에 고백하죠. 또 하나는 내가 내적으로 인치심을 받는, 이로 인해서 내가 이제 모든 사람들 앞에 공적으로 예수를 믿는다는 내 죄를 사함받았다는 공적인 표현을 통해서 이 보이는 그런 예식이라고 할 수 있죠. 자, 그러면 그러기에 세례라고 하는 자체도 엄청난 복을 내포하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자, 세례는 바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명령을 하셨어요. 내 이름으로 세례를 줘라. 제자를 삼으라. 그러기에 우리가 세례를 줄 때 어떻게 하죠? 누구누구누구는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예수를 믿기로 했기 때문에 세례를 주노라 라고 표현하죠. 그러면 삼위 하나님의 이름으로 세례를 줘요. 그러니까 삼위 하나님의 이름 아래 그 세례를 받는 대상자가 속했다는 의미죠. 여러분, 로마 가톨릭 교회는 세례를 주면 세례명을 따로 주잖아요. 우리는 주지 않아요. 왜요? 우리는 이미 그 삼위 하나님 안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따로 또 뭐 세례명을 준다거나 그런 것을 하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늘 우리들에게 죄사함을 주었다. 죄사함과 함께 또 뭐가 있습니까? 부활이라고 하는 생명이 있죠. 항상 세례라고 하는 것은 이 십자가와 함께 플러스 붙는 게 부활 생명이라고 하는 것이 있기 때문에 바로 엄청난 복을 내포하고 있어요. 그냥 죄사함으로 끝인다면, 우리가 출애굽하는 것으로 끝인다면 구원의 복은 반쪽이죠. 자, 그러면 세례 받는 자의 진실한 반응이 무엇이어야 할까요? 내가 바로 죄사함의 외적인 표시고 내적인 인치심의 표시라고 하면 세례받는 자의 진실한 반응은 뭘까요? 내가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고 내 본성이 죄악 가운데 있었던 사람들이라면 이제 내가 그 옛 자, 옛 습관을 버리고 이제는 새 사람답게, 새로운 피조물답게, 세례받은 자답게 그 삶을 살아가는 것이겠죠. 그래서 여러분, 헌법책을 보게 되면 교단헌법에 세례받은 사람의 의무, 성도로서의 의무, 신자로서의 의무, 뭔가 모든 공적인 예배와 공적인 모임을 참여하고 헌금을 성실히 하고 교회 안에 봉사를 하고 또한 당연한 교회 안의 치리에 내가 복종하겠다. 그래서 여러분, 세례교인이 된다는 것은 굉장히 놀랄만한 특권의 표시예요. 그래서 목사나 다른 직분, 장로님이나 권사님이나 안수집사님, 그런 직함보다 더 중요한 가장 센 이름이 뭐냐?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표현되어지는 가장 센 이름이 뭐냐? 바로 세례교인이라고 하는 거예요. 세례교인이 되었다는 것은 누구나 다 교회 안에 그런 선거권을 가지고 이와 같은 성도로서의 의무와 특권들을 다 동일하게 누리는 거예요. 목사라고 표가 두 개 있는 게 아니에요. 교회 안에 누구나 다 평등하게 세례받은 자가 다 이런 복 가운데 들어와서 성찬에 참여하게 되죠. 자, 그러면 여러분, 세례라고 하는 것은 왜 이 공적인 자리에서 사람들 앞에 베풀까요? 이제 나는 세례받았으니까 이제 세례와 나는 관계가 없잖아요. 그러면 목사님이 그냥 당회실 데려가서 목양실 데려가서 세례를 주든지 아니면은 그냥 새가족실에서 세례를 주면 되잖아요. 왜? 모든 사람들이 보는 앞에 나는 굳이 그 시간 그냥 집에 가면 되는데 남아서 다른 사람 세례를 베푸는 걸 봐야 되느냐? 봐야 되죠. 내가 예전에 누구였는가를 다시 한번 깨달은. 그리고 지금 세례를 받는 사람이 새롭게 우리 언약 안에 교회 몸으로 있다는 것을 보며 축하하며 기뻐하고 또 그 사람과 함께 언약의 테두리 안에 함께 신앙생활하는 것에 대하여 서로가 인식하고 또 한 몸이고 한 가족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성찬의 풍성한 의미는 또 뭔가? 세례받은 자가 이제는 어떻게 하느냐? 마치 탕자가 이제 아버지 집에 돌아오고 난 뒤에 살진 송아지를 잡고 맛있는 음식과 연회를 베푸는 것처럼, 여러분, 이 세례가 예수 그리스도와의 연합이라면 성찬은 예수 그리스도와 한 식구가 된 모든 사람들이 식탁 안에서 한 교제, 한 공동체를 누리는 거예요. 성도의 교제라 하면 바로 이와 같이 가장 대표되는 핵심이 바로 성찬입니다. 자, 그러면 참된 신자라면 성찬에 반드시 참여해야 되겠죠. 성찬이라고 하는 것은 천국에 대한 식탁에 대한 경험이에요. 예를 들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제자들과 함께 십자가에 잡히기 전날 예수 그리스도의 피와 몸을 상징하는 성찬이 과거적 사건이라면, 지금 우리가 성찬식을 베풀고 있는 현재는 내가 그런 힘이 떨어지고 연약해 있는 그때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실제로 주시는 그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는, 실제로는 떡과 포도주를 먹는 그 은혜를 누리는 것이라면, 또 미래는 어떤 천국에 누릴 영원한 식탁을 내가 지금 가져와서 맛보는. 그래서 성찬이라고 하는 것은 과거, 현재, 미래의 모든 그 시제가 담겨 있는 그런 자리예요. 그리고 모두가 다 들어와서 한 몸 한 식구가 된다는 거죠. 여러분, 막 성질 나 있고 화가 나 있고 그런 가운데, 미움 가운데 여러분 그 기쁘게 맛있게 식탁에서 이렇게 식사를 나눌 수 있나요? 그렇지 않잖아요. 예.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맞대면해서 밥을 먹고 식탁 교제를 나눌 때 밥이 더 맛있죠. 안 그러면 여러분 어때요? 체해요. 얹히잖아요. 그럼 여러분, 성찬 안에 들어온다는 것은 형제에게 용서와 화해를 베풀고 모두가 다 식탁 안에 들어와서 함께 그 놀라운 하늘나라의 풍요를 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중요한 것은 형식적인 이제 세례를 경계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매주 성찬을 하면 참 좋아요. 근데 이제 이게 매너리즘에 빠질 수 있겠죠. 그리고 세례, 성찬, 세례 같은 경우는 또 너무 형식적으로 세례를 주는 것에만 급급해서 세례 문답 자체가 너무나 질이 낮은, 퀄리티가 떨어지는 그런 문답을 통해서 형식적인 그리스도인, 형식적인 세례교인을 양산할 수 있는 그런 교회가 이제 참된 교회가 되지 않겠죠. 교회가 그러면 갈수록 실력이 저하되는 겁니다. 성찬도 마찬가지예요. 성찬을 매주 하지만 형식적으로 매너리즘에 빠지는. 그래서 성찬의 방법도 어찌 보면 좀 다양하게, 또 절기 때마다, 또는 우리가 보통 이제 함께 모일 수 있는 그 시간대를 잘 정해서 이 성찬이 복음 설교와 함께 오늘 모두가 참여하는데 은혜롭게 할 수 있도록 해야 되겠죠. 성찬에 이제 또 중요한 이런 외적 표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지 않으면, 우리가 성찬에 대해서 이제 많은 오해가 있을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 성찬을 할 때도 왜 목사의 손에서 성찬이 베풀어질까요? 왜 떡과 포도주가 목사가 전해주는 것을 통해서 받을까요? 장로님이 또는 이렇게 좀 날렵한 또는 서빙을 잘하는 그런 권사님이나 집사님이 할 수 있잖아요. 왜 그렇게 할까요? 예, 바로 복음 설교라고 하는 말씀과 함께 동일선상에서 보이는 설교로 베풀어지는 것으로 의미하기 때문에 목사의 한 손에서 나가서 우리 장로님들이 함께 돕는 그런 것으로 해요. 그래서 여러분, 교회에서 직분자를 뽑는 가장 중요한 이유가 뭘까요? 왜 여러분 장로님을 뽑고 함께 당회원이 되어서 이런 성찬에 참여할까요? 이런 성찬을 베푸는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직분자예요. 같이 돕고 교회 한 몸 된 것으로 세워가는 것. 자, 그러기에 여러분, 교회의 두 번째 표지인 성례라고 하는 것. 그래서 우리가 주일학교 아이들 왜 <clears throat> 유년부나 또는 유치부나 영유아부들이 함께 성찬에 참여할까요? 그들 먹지도 못하잖아요. <clears throat> 그들이 와서 누리지 못하잖아요. 아까 말한 것처럼 눈에 보이는 설교로서 거룩한 소외를 시켜요. 그 아이들이, 아, 우리도 빨리 어른이 되어서 빨리 내가 세례 문답과 입교를 해서 내가 세례교인이 되어서 함께 성찬에 참여하도록 해야 되겠다 하는 그런 거룩한 열망들을 불러일으키죠. 그래서 함께 내가 먹진 않지만 또 어른들이 먹는 것을 보고 내가 그 언약의 공동체 안에 서로가 이렇게 기대하고 소망하는 그런 역할들을 하게 됩니다. 자, 여러분, 이 두 번째 표지인 성례에 대한 풍부한 이해들, 또 이 교회 홈페이지에 가면 이 성례에 관련된 설교가 많이 이렇게 강의가 있으니까요. 또 찾아보셔서 보충해서 이렇게 한번 보시면 되겠고요. 두 번째 시간 우리 성례를 통해서 교회 참된 표지를 알아봤고, 자, 우리 이제 다음에는 세 번째 이제 교회 표지에 대해서 치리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음 시간까지 여러분 또 한 주간 승리하십시오. 안녕.